현재 하스에서는 영웅들의 이야기란 일 인 모험 모드가 진행 중이며 앞으로 총 열 영웅들의 이야기를 향후 일 년 동안 다룬다고 합니다. 저희 로패 채널에서는 이를 기념해서 각 직업의 배경 스토리를 에피소드별로 인게임 스토리와 맞춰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 에피소드 일의 이야기는 하스법사 직업군의 캐릭터 제이나 프라우드무어. 간지 넘치는 목소리와 매력적인 모습을 지닌 그녀는 어떤 뒷이야기를 가지고 있던 걸까요? 그녀가 어쩌다 지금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제이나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지역 쿨티라스라는 곳에서 태어나게 된답니다. 쿨티라스는 아제로스의 국가 중 하나로서 어업과 무역을 기반으로 발전한 해양 국가랍니다. 아제로스 최고의 해양 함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말 그대로 바다의 나라죠. 당시 국가의 지도자이자 얼라이언스 해군의 대제독이었던 델린 프라우드무어의 딸로 한 나라에 귀하게 자란 공주님이랍니다. 제이나의 어릴 적 별명이 왜 바다의 딸이었는지 이해가 가시죠? 제이나는 어렸을 때부터 마법에 뛰어난 재능을 보여 마법사의 도시였던 달라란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신의 스승 대마법사 안토니다스를 만나게 되죠.
마법이 얼마나 많은 것을 바꾸고 그것이 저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칠지 몰랐어요. 제가 믿고 제가 지키던 것들까지 말이죠. 전 쿨티라스에서 자랐지만 마법의 재능이 있다는 걸 점차 깨달은 후에 달라란의 대마법사 안토니다스님께 가르침을 구하기로 결심했죠. 안토니다스님, 절 제자로 받아주세요.
미안하지만 내겐 그럴 시간이 없단다. 여긴 널 도와줄 다른 뛰어난 마법사들도 많단다.
하지만 최고는 당신이잖아요.
뭐 그렇긴 하다만. 눈 깜짝할 새. 호하하, 좋다, 제이나. 네가 이겼다. <laughs> 너만한 제자를 다른 곳에선 도저히 찾을 수 없을 것 같구나.
안토니다스의 손에서 공부를 하게 된 제이나는 마법사로서 쑥쑥 성장하게 된답니다. 달라란에서 수련을 하는 동안 제이나는 당시 로데론의 왕자였던 아서스 메네실과 쿠엘탈라스의 왕자였던 켈타스 선스트라이더와 친분을 쌓게 됩니다. 두 왕자 모두 제이나에게 연심이 있었으나 제이나는 결국에 아서스를 좋아하게 되며 후일 연인관계로 발전하게 되죠. 제이나와 우서, 아서스 일행은 어느 날 역병이 퍼져 있다는 것을 조사하러 함께 탐험을 떠나게 됩니다. 평상시 같으면 별 문제 없이 완료되어야 할 탐사였지만 탐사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아서스의 모습이 이상해지게 되죠.
도시 전체를 쓸어버려야 합니다.
뭐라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다른 방법이 있을 걸세.
닥치시오, 우서! 미래의 왕인 내 명에 따라 이 도시를 정화하시오!
자넨 아직 내 왕이 아닐세. 설령 왕이었다 한들 그런 명령은 따를 수 없네.
이러한 이상한 아서스의 모습을 느끼고 그를 막아보려 하는 제이나. 하지만 그리 효과적으로 보이진 않는군요.
우린 함께 역병의 근원을 조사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가 제게서 멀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네가 걱정돼, 아서스. 근래에 넌 뭔가 달라졌어.
네 의심 말고도 내가 신경 써야 하는 게 많다는 걸 모르겠어?
의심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서로 싸울 필요는 없잖아.
네가 시작한 거야. 결판을 내자고.
넌 성기사야. 그렇게까지 적을 증오하진 않아도 돼.
우서가 할 법한 말이네. 난 내 백성들을 위해 싸우겠어. 그게 내 의무니까.
알아. 하지만 이 역병은 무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닐지도 몰라.
미안해, 제이나. 이 모든 게 끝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약속할게.
그래, 알겠어.
우리 모두 아서스가 어떠한 꼬라지로 변해버렸는지 잘 알고 있지 않나요? 바로 리치왕의 졸개가 되어서 그의 명령만을 듣는 죽음의 기사가 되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아서스는 죽음의 기사로 변해 타락해버리게 되며 아서스와 제이나의 관계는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이후 제이나는 예언자 메디브의 목소리를 듣고 로데론의 생존자들을 이끌고 칼림도어로 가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 그녀는 칼림도어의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이끌게 되죠.
제이나! 그 상대는 그롬마쉬!
이곳에서 떠나라, 분홍 피부들아!
거절하겠다. 너희 오크들은 대체 여길 어떻게 온 거지? 수용소에서 탈출한 건가?
예, 날 가둘 수 있다고 생각하나?
네 주위에서 느껴지는 그 탁한 마력. 넌 타락했어.
닥쳐라, 인간!
그롬마시를 처음 만나서 서로 전투를 치러 그롬마시를 처치하려던 순간 그곳에서 제이나는 스랄과 신생 호드를 만나게 됩니다.
난 오크 호드의 지도자인 스랄이요. 이자는 원래 용맹한 전사였지만 그의 정신은 극심한 분노에 물들고 말았소.
그렇다면 우선 당신의 친구를 제압해야겠군요. 함께 그를 구하시죠.
이제야 깨달았네. 미안하네, 정말. 음, 미안해.
괜찮소, 그롬마쉬. 모든 게 프라우드무어 양 덕분이요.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악마들의 계획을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후 서로 중재를 통해 친분을 쌓게 되며 한동안은 아제로스의 평화주의자 콤보로서 함께 활동하게 됩니다. 이후에 칼림도어에서 나이트 엘프와도 연합하여 하이잘산의 전투에서 얼라이언스, 호드, 센티넬의 삼자 동맹의 한 축이 되어 악마 아키몬드를 막아내기도 했답니다.
나에게 맞서다니 용기는 대단하구나. 다른 인간들이 너만큼만 용감했으면 너희 한심한 나라들을 말살하는 일이 더 재미있었을 텐데.
너희 악마들은 항상 말뿐이야?
필멸자 놈들의 저항이 이렇게 약할 줄 알았다면 수식이 전에 침략 가능했을 텐데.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있군요.
계속 싸워라, 나의 전사들이여. 놈들은 호드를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안나, 엘룬을 위하여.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갔어요. 아키몬드가 함정을 알아차렸을 땐 이미 늦었었죠.
우리의 염원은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소.
이후에도 제이나는 꾸준히 얼라이언스와 호드 두 진영 사이의 평화를 위해 노력하며 앞뒤로 전전하지만 하나의 중대한 사건이 터지게 된답니다. 바로 새로운 호드의 족장으로 취임했던 그롬마시 헬스크림이 갑자기 테라모어에 쳐들어온 것이었지요.
우린 수년 동안 평화를 유지했어요. 당신의 대족장도 동의했다고요.
이젠 새로운 대족장이 등극했다.
전 이 싸움을 원치 않아요.
그렇다면 결과를 받아들여라.
전 스라를 믿었어요. 당신은 그가 이룬 모든 걸 왜 없애려고 하죠?
이젠 의미가 없기 때문이지.
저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난 평화를 믿었지. 하지만 더는 그러지 않겠어. 저들의 진짜 모습이 뭔지 알았으니까.
이제 우리의 마지막 무기를 내보내라.
물러나, 제이나! 너라도 살아야 해!
내 백성들을 버릴 순 없어!
네가 여기서 죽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
그롬마시가 마지막에 언급한 비장의 무기가 뭐였냐고요? 바로 고블린 비행선 한 척에다가 집중의 눈동자란 마법 아티팩트를 개조한 마나폭탄을 매달아 투하시켜버린 거였죠. 쉽게 말해서 자그마한 원자폭탄 하나를 제이나의 도시인 테라모어에 던져버렸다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겁니다. 폭탄이 던져져 도시는 재도 남지 않은 채로 사라져버렸으며 도시로 나중에 돌아온 제이나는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 자신의 제자, 자신이 몸을 바쳐 지켜왔던 모든 사람들이 죽어있는 처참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제이나는 이 사건을 겪으면서 엄청난 충격과 분노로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며 광기에 가깝게 호드와 가로시에 대한 복수심을 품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제이나의 금발이 단 한 갈래를 제외하고는 하얗게 새버리고 말았으며 마력에 의해서 눈동자도 빛나게 되죠. 모험모드 초반에 나온 일러스트에서 현재 제이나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 게 바로 이 시점이랍니다. 복수심으로 오크들의 도시 오그리마를 없애버리러 가는 제이나의 앞에 예전에 제이나의 친구이며 평화주의자 동료였던 스랄이 앞을 가로막게 됩니다.
죽은 이들의 복수를 할 방법을 찾아냈죠. 오그리마 전체를 폐허로 만들 수 있는 주문을. 그리고 단 한 명만이 제 앞을 막았어요.
정령들이 날 이곳으로 불러 당신을 막으라고 했소. 오랜 친구여.
친구라고? 스랄, 이건 다 네 탓이야! 너희 대족장이 테라모아를 초토화했어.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채!
당신의 도시에 벌어진 일은 정말 유감이요. 하지만 복수심은 당신이 잃은 이들을 되살리진 못하오. 가로시와 싸우시오. 하지만 다른 이들은 당신의 적이 아니요.
모두는 괴물들에 불과해. 넌 날 속였을 뿐이고. 넌 이해하지 못해. 거기 없었으니까. 어떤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지 테라모어에, 그리고 나에게!
이건 네가 아니야, 제이나. 이 문제는 호드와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어.
절대로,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물론 그래. 하지만 스랄은 보내줘.
알겠어. 그도 이제 알 거야. 다시는 내 친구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이후 시간이 흘러 마법사의 도시인 키린토의 수장이 된 제이나는 그곳에 있는 호드들마저 몰아내려고 하죠. 이후 호드를 멀리하고 공격적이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지금의 제이나로 각성하게 되는 제이나 프라우드무어. 아버지의 뜻을 이어 얼라이언스 진영의 함대도 운영하게 되며 간지 넘치게 그녀는 아제로스의 역사를 휘젓고 다니며 여러 방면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답니다.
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마법사 캐릭터 제이나 프라우드무어의 스토리는 여기서 우선 마무리되게 된답니다. 물론 이제 와우의 스토리가 향후 전개됨에 따라서 앞으로도 꾸준히 활약을 해 나갈 거라 생각하지만요. 참고로 제이나는 제가 하스스톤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웅이랍니다. 제이나 하나 때문에 히오스를 시작했을 정도니까요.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웅들의 이야기 에피소드 일은 여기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뭐 재밌게 보셨습니까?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여러 영웅들의 스토리를 같이 살펴볼 기나긴 여정의 첫 번째 발자국이었는데, 앞으로도 매달 꾸준히 에피소드별로 이야기가 출시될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채널 구독 버튼을 꼭 누르셔서 새로운 영상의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페였습니다. 다음에 봅시다.